저 위에 김해 천문대가 보이고요. 이쪽이 그 김수로 왕릉이에요. 저 아래쪽에 봉황동 유적지, 그러니까 이마니시류 임나일본부설에 시작된 곳 있잖아요. <laughs> 그게 있고, 거기서 김수로 왕릉 지나고 여기까지 걸어올 수가 있어. 다 연결이 돼 있어 이게 그냥. 여기가 그러니까 대성동 고분 박물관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고분 발굴지예요. 저 위에 윗부분이 보시면은 약간의 구릉이잖아요. 이렇게 원래 이게 밭이 있었대요. 밭이 있었는데 농사 짓다가 뭐가 나와가지고 이게 뭐지 해보니까 <laughs> 가야시대 유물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지. 아, 어마어마한 일이 발견이 된 거예요. 1990년도에 그게 1990년도. 그래서 여기를 그때부터 발굴을 시작을 했어. 쭉 발굴을 하니까 지금 최종적으로 304개의 그 무덤이 발견됐고요. 여기서 이제 가야시대에 유물들이 어마어마하게 나온 거예요. 어마어마. 여기 나왔네. <laughs> 대성동 고분. 와, 여기 있었다는 거죠. 여기 73호 고분 현위치 금제 화살통이 나왔어요. 우와, 아, 대단하죠? 대단해. 이게 왜 더 대단하냐면요, 임나일본부설을 뭐 4세기에서 6세기까지 여기도 임나 해가지고 자기네가 잘 관리를 했다. 가야 지역을 일본이. 그랬다면은 일본에도 가야시대 유적지, 유적 같은 거 있잖아요. 토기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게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. 있어요, 이미. 그래서 그렇다면 그게 여기 있어야 되는 거지. 당연히 있어야죠. 당연히. 자기네가 가지고 왔으니까. 가지고 와서. 그러니까 임나일본부설을 믿을 때는 당연히 자기네가 갖고 왔으니까 자기네가 더 빠를 거잖아. 한 100년 정도. 와, 오, 여기 3호. 오, 야, 여기저기 뭐 고분군이, 그러니까 공동묘지네. <laughs> 당시에. <laughs> 야, 멋지죠? 와, 저 아래가 이제 저기 구지봉이에요. 구지봉. 구지봉. 와, 그리고 수로왕비릉이 저쪽에 있고요. 김해박물관이 있고.
와, 멋진데? 이야. 그러니까 김해 지역은 이거를 <laughs> 다 관광지로 개발해야 돼. 유적지 여기 뭐 아파트 더 짓고 덜 짓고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다 복원을 해서 이게 진짜 세계 문화유산이거든요. 이거는 어마어마한. 유럽에 가면은 로마 유적지가 겨우 겨우 로마 유적지가 전부인데 우리나라는 이게 역사가 다 들어있잖아요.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유적인 거예요, 이게. 그냥 로마가 왔다 갔다 이게 아니라 이때 가야라는 나라가 있었고 백제라는 나라가 있었고 고구려가 있었고 신라가 있었고 서로 간에 이런 어떤 뭐 전투라든지 전쟁이라든지 또는 어떤 교류를 했었고 여기서 무슨 수출을 했고 이런 게 다 여기 기록이 돼 있는 거지. <laughs> 그러니까 이런 걸 다 해야 되는 거예요. 아니, 아까 무슨 얘기하다? 아, 그래서 <laughs> 일본 애들이 임나일본부설이 맞으려면은 이게 100년 이상 앞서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이런 게 발견됐다. 그러니까 그 당시에 1907년도 막 이렇게 발굴하고 하던 당시에는 이게 그 뭐 고고학적 발굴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도굴 수준으로 발굴이 된 거예요. 그래서 뭐 정확한 정리도 안 됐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대 발굴하는 거하고 뭐 상대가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와서 제대로 이제 발굴을 해보자는 거지. 해보면 여기 딱 이제 100년 앞서가지고 자기네가 일본이 그럼 임나일본부설이 맞다는 거지. 1990년대까지만 해도 일본의 주류학계가 임나일본부설을 완전히 그 뭐 믿었으니까 거의 믿었다고 볼 수 있죠. 물론 이제 안 믿은 사람도 있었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거 발굴할 때 나왔다가 하니까 뭐 일본 난리가 났어, 난리가. NHK 방송 와서 보고 막 현장 중계하고 난리가 났어 지금. <laughs> 그래서 막 까가지고 보니까 결과 어떻게 했어? 당연히 여기가 100년 앞서지. 응? 한반도에서 넘어와가지고 다 정착해서 사는 건데 그럼 당연히 여기가 빠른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? 그러니까 그냥 깨갱한 거지. <laughs> 그때 이후로 그 임나일본부설은 꽝 됐어, 꽝. <laughs> 어마어마한 그 의미가 있는 장소예요, 여기가. 그 당시 정말 멋지지, 멋져. 근데 사실은 여기가 가야가 예전에 5세기 이전 뭐 4세기, 3세기 막 그때까지, 그때 그전에도 있었으니까 이런데 다 까보면은 다 그 유적이 있을 거라고 지금 이 속에. 아파트 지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데 아파트 말고 단층으로 얇게 한 데들이 있잖아요. 그런 데들은 다 까보면 다 나와, 다 나와. <laughs> 이거 다 조사하면 다 나와.
경주도 지금도 그러잖아요. 그런 것처럼 여기도 마찬가지 지역인 거야. 그러니까 여기를 더 성역화를 하든지 더 정비를 해서 역사 문화의 도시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김해 경전철 이렇게 보이고요. 저 역 보이시죠? 최고입니다. 최고. 여기 오시면은 반드시 들리셔서 보세요. 저 고분박물관도 잠깐 볼게요. <laughs> 무덤 축조하고 붕괴돼 버렸어. 그러니까 위에 사람들 막 살고 막 그랬어. 그때 발굴조사. 사람들이 무덤 이렇게 까다 보니까 저렇게 해서 나오니까 발굴한 거야. 야, 와, 주변. 야, 그러니까 저기 보면은 여기 지금 대성동을 써있는데 여기 있잖아요. 여기 말고 요런 데 다 이게 다 주변에 집들이 있는 거예요. 지금 또 다 이제 고분군인데. 대박. 와, 이런 식으로 돼 있었다는 거지? 오, 이씨, 이야, 거의 1000년이 넘었는데 어떻게 이게 이렇게 멀쩡하니? 여기서 보면은 이래. 이렇게 되는데 이렇다는 거지. 뼈나, 그 이도 있던데 보면 그것도 지금 진짜 그 사람이 이었던 거예요?
네. 네.
아, 네, 관람하고 나왔고요. 대단하네, 여기 대단해. <laughs> 이 주변이 전부 다, 이게 가야시대 목걸이, 이게 페르시아에서 수입해가지고 여기서 만들고 해서 한, 지금 보물이래요. <laughs> 기념품으로 받았어. <laughs> 야, 이 뒤쪽으로도 전부 다 고분군이 있었다는 거지. 있을 거라는 거지 또. 까보면 나올 것 같아. <laughs> 여기 오시면은 반드시, 반드시 들리셔가지고 여기 구경하시고 여기 고분군에 들어있는 실제 유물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야, 가야. 아, 반드시 여기 가야 돼. <laughs> 좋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, 구독.